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찬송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우리 기독교에는 신비스러운 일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이 신비스러운 일들, 이 신비라는 단어를 헬라어 원어로 살펴보면 μυστικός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입을 닫는다, 입을 닫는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고 그냥 입을 닫고 가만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된다. 그런 뜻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신앙생활 자체가 우리의 입을 닫게 만드는 신비스러운 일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 자체가 신비고, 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자체, 그것도 신비고, 또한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것, 그것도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창조 자체가 신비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저런 수많은 병자들이 회복을 받고 또 귀신이 떠나가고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신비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신비스러운 일보다도 더 크고 더 신비로운 일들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즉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나 교회 가운데 많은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셨지만 앞으로는 더 크고 더 놀라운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득 차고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아직 우리 인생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더 크고 더 놀랍고 복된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입을 닫고 가만히 지켜봐야만 했던 엄청난 신비로운 사건을 목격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제자들이 목격하고 있는 이 신비스러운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시던 중에 그분의 용모가 변하고 옷이 휘어지고 예수님의 몸에서 찬란한 광채가 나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곳에는 예수님만 계셨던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 죽은 줄 알았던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그곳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즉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모습을 하신 예수님께서 구약의 엘리야와 모세를 소환해서 그들과 함께 깊은 대화를 나누셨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구약의 이 선진들을 소환해서 대화를 나누셨던 이런 신비스러운 장면에 지금 주목하기보다도 이 크고 신비스러운 일들이 어떻게 해서 시작이 되어졌는지 거기에 먼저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오늘 보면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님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아멘. 자, 먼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닌데 여기 보시면 높은 산이라는 표현이 나타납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높은 산에서 어떤 큰 변화를 일으키셨다라고 해가지고 이 산을 그냥 변화산이라고 부르기는 하는데 정확하게 이 산이 어떤 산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산이 다볼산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측만 할 뿐 이 변화산이 어떠한 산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다시 말해서 이 변화산이 정식 이름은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칭하는 이름입니다. 근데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비스러운 모습으로 높은 산, 즉 변화산에 임하셨던 것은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은 후 엿새 후에 변화산 사건이 일어났음을 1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말씀하는 어떤 중요한 일은 마태복음 16장에 나타나고 있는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당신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실 것을 처음으로, 즉 십자가의 죽음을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후 엿새가 지난 때에 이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을 전해 듣고는 굉장히 큰 낙심 가운데 빠졌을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할 것이고, 그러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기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높은 벼슬자리 하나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까?
이런 생각으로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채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은 나는 왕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허탈했을 것이고 마음도 무거웠을 것입니다. 근데 보시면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의 자리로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 두려움이 밀려오고 인생의 허무함이 찾아오지, 또한 주신 말씀들이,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말씀들이 너희들 감당되지 않지, 그때는 바로 기도해야 된다. 산적하는 큰 문제가 너희들의 인생을 짓누를 때, 너희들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큰 문제가 너희 인생을 가로막고 있을 때, 그때는 바로 기도해야 될 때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기도의 자리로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그러니까 나의 소원하는 바를 이루어 달라라고 매달리는 것, 그것이 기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뜻 앞에 내 생각과 내 마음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또한 세상을 바라보던 눈을 돌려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힘을 내게 허락해 달라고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자기 생각 또 인간적인 계산들을 다 내려놓고, 즉 벼슬자리 하나 얻으려고 했던 그런 인간적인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십자가를 맞이할 수 있는 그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기도로 제자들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지금 제자들을 산으로 기도하는 자리로 부르셨던 겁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위기의 때를 살아가면서 기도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내 의지, 내 노력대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위험한 일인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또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크고 신비스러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그 신비스러운 일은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어졌고 온몸이 찬란한 빛으로 광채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굉장히 영광스럽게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3절 말씀 보십시오. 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 계신 그곳에는 예수님만 계셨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누구와 함께 서 계신 것이 보였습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 모세, 엘리야, 이 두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 시대를 대표하는 율법과 예언을 상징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율법과 구약의 예언을 상징하고 대표하는 사람이 바로 이 모세와 엘리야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구약의 율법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율법이 계속해서 들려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율법 앞에서 완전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드러내지 않습니까? 즉 구약의 율법은 우리 모든 인생은 우리가 짓는 죄로 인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심각한 죄인임을 가르쳐주는 것이 율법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는 이렇게 죄로 인해서 멸망받게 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구원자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임을 계속해서 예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죄인임을 가르쳐주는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그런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한 구원자가 이 땅 가운데 찾아올 것을 예언하는 그 예언을 대표하는 엘리야가 예수님께서 계신 변화산으로 지금 소환이 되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는 이 이야기는 우리 인간이 지니고 있는 모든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애원하고 그토록 갈망하고 기다리고 소망했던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보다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말씀이 뒤에 이어지는 말씀 속에 계속 나타나는데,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무슨 말씀을 나누시고 있는 장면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과 병행 구절인 누가복음 9장 31절 말씀을 보시면 이들이 변화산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알 수 있는데, 우리 누가복음 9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9장 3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31절 1절 말씀, 누가복음 9장 31절 말씀 우리 찾으셨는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아멘. 어떤 이야기를 나눴다고요? 예수님이 별세하실 것. 그러니까 이 세 분이 모여서 예수님께서 별세하실 것을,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조금 전 읽었던 이 누가복음 9장 31절 말씀에서 별세라는 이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이 별세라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면 엑소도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 엑소도스가 무슨 뜻일까요? 우리 딸이라도 대답해주면 참. 엑소도스, 여러분들도 시험에 들까 봐 제가 빨리 말씀드려요. 엑소도스는 출애굽, 출애굽기가 영어로 보면 엑소도스 아닙니까? 즉 엑소도스는 출애굽한다, 떠난다, 벗어난다, 자유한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별세한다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떠나가신다, 그런 이야기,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은, 즉 예수님의 별세는 우리에게는 또 다른 출애굽이 되어지는 겁니다. 즉 주님께서 죽으시는 것은 결국 우리들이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이고 사탄의 권세에서 탈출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하며 하나님으로 향하는 은혜의 길이 새롭게 열리는 것을 별세, 엑소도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상황을 가지고 제가 지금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나누는 대화들을 제 나름대로 한번 유추해 봤는데 대충 이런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 당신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했던 우리 인간이 지니고 있는 모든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임을 우리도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가진 죄를 사하여 주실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했을 겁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내가 죽음으로, 내가 별세함으로, 즉 인간이 지닌 모든 죄를 내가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는 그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사할 것이고, 내가 죽음을 통해서 구약의 모든 예언들을 다 이룰 것이다.
이런 말씀을 나누지 않았을까, 그렇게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당신의 죽으심을 통해서 구약에 예언된 말씀대로 우리의 죄와 사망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주셨다라는 거예요. 사탄의 노예로부터 우리를 탈출시켜 주셨고 모든 인생의 질고로부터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우리 모두는 결국 죄로 말미암아 죄의 형벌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불 속에 떨어져야 되는 악하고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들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죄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분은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별세하게 하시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엑소더스, 즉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우리가 뭐 행한 선행이라든지 내가 가진 의로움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값없이 선물로 주어진 것 아닙니까? 오늘 중영상 집사님 첫 기도하셨는데 그 기도의 내용 중에서도 믿음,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아무 자격 없지만 하나님이 공짜로 우리에게 막 부어주셨기 때문에 구원을 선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한 생명은 우리 인간의 노력, 수고 또한 억만금의 돈으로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값없이 공짜로 주어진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인간들의 계속되는 반역, 계속되어지는 불순종을 심판으로 갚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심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건짐을 받고 근심과 걱정이 없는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일한 생명이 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굳게 붙잡고 그 이름을 간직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믿지 않는 가족, 친지와 이웃들에게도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생명 되시고 유일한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전하는 일에도 더욱더 열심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볼 건데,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당신의 죽으심을 이야기하실 당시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지는 않는데, 오늘 본문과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당신의 십자가에 대해서, 당신의 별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그 중요한 순간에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지 제자들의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실 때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겠습니까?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자고 있었습니다. 졸고 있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다. 분명 예수님은 당신뿐만이 아니라 제자들 역시도 십자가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제자들을 이끌고 가신 것인데, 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보시면 기도로 십자가를 준비하셨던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깊은 대화를 나누고 오히려 담대하게 십자가를 준비했던 반면, 잠이 들었던 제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했던 인물 모세와 엘리야를 만날 수 있는 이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복된 현장을 놓치고 말았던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이야기를 나누시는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기는 했지만 그때는 이미 모세와 엘리야가 주님을 떠나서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 뒷모습만 살짝 본 것이 전부였습니다. 자, 그런데 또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깨어 있어야 될 때 깨어 있지 못했던 베드로의 또 다른 어처구니 없는 행동이 나타납니다. 우리 4절에 기록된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아쉬운 겁니다. 베드로가 잠을 자다가 소리를 듣기는 했는데 예수님의 몸에서는 광채가 나고 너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해 있고 또 예수님의 주변에는 엘리야도 모세도 보이는데 자기가 깨어서 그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모세와 엘리야는 이미 용무를 마치고 떠나간 상황입니다. 이에 너무나도 아쉬웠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요청을 하죠. 예수님, 제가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그렇게 초막을 지을 테니까 떠나갔던 그분들을 속히 이곳으로 모셔오셔가지고 우리가 이곳에서 그들과 더불어 함께 생활하면 어떻겠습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세상사 골치 아프고 머리 아픈 일들, 또 예수님 잡으려고 덤벼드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힘들게 합니까? 그냥 우리 여기에다가 초막을 짓고 편하게 살면 안 되겠습니까? 늘 언제나 이곳에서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 그렇게 하면 안 될까요? 이런 요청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하는 이 말이 얼마나 어이없는 소리입니까? 예수님은 지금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하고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수제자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떤 평안함, 영광스러움에 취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라고 준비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이 구원 사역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이 베드로가 하는 베드로의 말대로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서 베드로가 지어줄 그 초막에 거하실 것이라면 그냥 천국에 거하시는 것이 훨씬 낫지, 골치 아픈 이 세상, 재앙 많은 세상 가운데 찾아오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베드로가 초호화 저택을 지어드린다 할지라도 그곳이 천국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십자가를 지는 일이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도 고난을 당하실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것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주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인류의 죄 문제는 해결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영광, 권세 모든 것들을, 평안한 것들을, 좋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이 땅에 찾아오신 것 아닙니까? 근데 그런 예수님에게 여기에서 집을 짓고 그냥 여기에서 편하게 살자니요. 이거는 진짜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신앙에 잠을 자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목사라고 항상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목사라도 장로라도 권사라도 집사라도 기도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엉뚱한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5절 말씀 보십시오. 이런 얼척없는 말을 하는 베드로에게 갑자기 엄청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말할 때에 아멘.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얼척없는 말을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홀연히 영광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너희는 예수의 말에 순종하라 라고 하나님이 친히 제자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친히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겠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위해 다시금 마을로 내려가셔야지만, 변화산이 아니라 골치 아픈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셔야지만 모든 사람들이 죄로부터 건짐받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그의 말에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자들을 향해 그리고 우리들을 향해서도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말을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그 음성에 반응합니까? 6절에 나타나고 있듯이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약함을 발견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뻔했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습니다. 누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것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것은 우리에게 복이고 은혜다. 내가 죄를 짓고 있는데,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이다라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그건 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근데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목사가 선포하는 설교 시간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약함을 가르쳐 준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다가오시는 것, 말씀이 들려는 것, 그것 자체가 복이고 은혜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그 말씀을 두려워함으로 받아야 되고 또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과 교만한 마음, 우리 속에 있는 욕심, 우리 속에 있는 거짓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생각대로 내 욕심을 따라 걸어가던 걸음들을, 잘못된 길들을 그 자리에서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가던 길을 돌이킬 수 있어야지, 말씀 앞에 순종해야지 우리가 살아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7절과 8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눈에 예수님만 보이게 될 때에, 세상 다른 환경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눈에 들어오게 될 때에, 조금 다르게 표현해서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세상적으로 뭐 가진 것이 없고 내세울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눈에 보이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넉넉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로부터 엑소도스, 즉 탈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 인생을 온전히 맡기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주의 뜻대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걸음들을 멈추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그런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인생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절대 쉽지 않은 길입니다. 힘든 길입니다. 때로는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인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이 결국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모든 삶의 문제로부터 탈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짊어져 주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넘어졌지만 그 길에서 돌아서서 사랑의 십자가, 회복의 십자가, 은혜의 십자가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내디뎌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들을